저희는 시각장애인의 공간이해를 돕는 자동 촉각지도 생성 어플리케이션 개발을 맡은 강태구.
김현중, 김승환입니다. 먼저 저희 촉다 앱은 이렇게 필요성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요. 먼저 어, 예전 이전의 앱과 이제 장치들은 티티에스 기반으로 어, 정보를 제공해 줬었는데 어, 이제 이런 티티에스 말고 촉각을 이용해서 이제 한 연구를 봤는데 이런 연구는 어, 많은, 많이 부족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촉각을 이용해서 어, 핸드폰을 통해 이제 진동을 촉각으로 전달해서 이를 통해 좀 더 음, 능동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세 가지 기능으로 어, 앱을 제작하고자 하였는데요. 먼저 bird eye view 형태로 촉각 지도를 생성해서 제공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두 번째, 어, 계단의 개수를 이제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계산을 해서 알려주는 어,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어, image captioning으로 이제 장애물을 알려주는 모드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세 가지 모드 중에서 이제 bird eye view로 어, 복도의 이제 복도 부분, 부분을 이제 촉각지도 형성하는 것을 위주로 이제 연구를 진행하였고요. 먼저 이제 이런 과정을 시작할 때 먼저 사, 사진을 찍고 이 사진이 bird eye view 형태의 이제 transform이 되면 다음과 같이 옆에서 이렇게 변환이 되고 이 변환된 복도 그 촉각 지도를 통해서 소파 부분에서 어, 복도가 아닌 부분에서 이제 진동이 울리면 대략적으로 복도 부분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다음과 같이 어, 진행이, 진행이 될 수 있는데 먼저 저희는 어, 이미지 어, 처음에 짜, 찍은 사진을 통해서 masking을 해서 semantic segmentation을 통해서 이렇게 masking을 해주고요. 그리고 어, 미다스 버전 이 모델을 통해서 depth를 이제 구합니다. 이렇게 depth map을 구한 뒤에 저희는 이제 calibration을 진행할 건데 어, calibration은 이제 투디 상 이미지를 이제 쓰리디로 이제 좌표를 변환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calibration을 이제 진행하기 위해서 어, depth를 구했고요. 어, 이것을 모든 점에 대해서 시행하기에는 이제 무리가 있기 때문에 어, 다음과 같이 contour된 복도 부분과 이제 bounding box를 잡아서 이 교점을 이제 네 점을 잡아서 이 네 점에 대해서 음, 그 변환 관계를 파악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네 점에서 변환 관계, 관계를 통해서 이제 homography matrix를 구했고요. 이 homography matrix를 통해서 어, bird's eye view 형태로 이미지를 어, 변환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 마찬가지로 이제 masking된 이미지를 이렇게 바꿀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부터는 어, 제가 그 구현한 과정들을 좀 자세히 하나하나씩 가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아까 앞서 말했듯이 이 이미지로부터 복도 영역을 추출하는 semantic segmentation 모델에 관한 부분입니다. 먼저 이 영역 추출을 위해서는 이 semantic segmentation을 위한 dataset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 학교 교내 데이터에서 복도 영역을 저희가 일일이 다 색칠하는 그런 마스킹 과정을 저희가 직접 다 진행을 했었고, 그런 labeling 과정을 진행을 해서 dataset을 구축을 하였고요. 그 구축한 dataset을 가지고서 U-Net 모델을 학습시켰습니다. U-Net은 대표적인 semantic segmentation을 위한 모델로서 다음과 같이 왼쪽 이미지를 주게 되면 오른쪽 같이 복도 영역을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어, 실제로 학습에 사용되지 않은 오 층 복도에서 사용된 결과를 보게 되면 예, 왼쪽은 이미지 입력이고 오른쪽은 마스킹된 결과입니다. 이처럼 보게 되면 복도 영역 부분이 어, 노란색으로 마스킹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다른 경우에서도 좀 잘 적용되었으며 얘 중간중간 노이즈가 껴 있지만 어, 이런 부분들은 좀 감도를 낮춰주거나 높여주는 방식으로 전처리할, 좀 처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좀 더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애물이 있는 공간에서도 복도 영역을 좀 잘하고 사람이 있는 데서도 복도 부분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추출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음, depth estimation인데요. 어, depth estimation이 왜 필요하냐라고 할 수 있냐면 저희의 목표는 스마트폰 하나로 이 사진 찍었을 때 자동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어, 촉각 지도를 변환시키고자 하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에 외부적인 센서나 장, 장비들이 필요 없이 그냥 단일한 어, 어떤 알지비 이미지로부터 어떤 힌트를 얻어서 쓰리디 상으로 변환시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럼 변환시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힌트가 뭘까 하다가 어떤 깊이 정도, 현재 위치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를 근사적으로 추측할 수 있다면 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depth estimation 모델을 조금 알아보게 되었고요. 이렇게 알아보면서 처음에는 모노뎁스투라는 모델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 이미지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 input 이미지에 대해서 모노뎁스투 모델을 적용시켜 봤을 때는 다음과 같이 상대적인 relative한 depth map을 이렇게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옆에 보시게 되면은 실제로는 이게 더 가깝고 저게 가까운데 되게 이 부분 되게 뭉퉁거려서 이렇게 depth가 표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그림에서 검은색 부분을 갈수록 더 멀리 있다는 뜻이고 밝은색 쪽, 빨간색 쪽으로 갈수록 더 가깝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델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좀 더 조사를 해보니 그 실내 공간 dataset을 더욱더 확장시켜서 이런 실내 공간에서 잘 적용될 수 있도록 하게 된 미다스 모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다스 모델을 보게 되면은 이 왼쪽 부분을 보게 되면은 얘보다 훨씬 더 정밀하게 depth를, relative한 depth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실, 실제 적용한 걸 보게 되면 좀 화질이 별로 좋지 않은데 왼, 오른쪽이 input 이미지이며 왼쪽이 그 미다스 모델로 검출한 그 depth 이미지입니다. 거의 모든 상황에 대해서 relative한 depth를 정확하게 추출해내었으며 이런 변환 관계를 통해서 저희는 쓰리디로 변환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얻게 된 것이죠. 어, 그러면 이 정보를 가지고 저희는 어, real world로 mapping을 시키고자 했어요. 이 말이 즉 뭐냐? 이미지상에서 어떤 식으로 되어 있으냐 보면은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는 이미지상의 U, V 지점, 그 다음에 depth 정보 D까지 이 U, V, D라는 세 개의 정보를 알고 있어요. 근데 실제 공간상에 X, Y, Z planet에 이것을 어, 옮기고 싶어요. 그럼 그 옮기는 관계를 저희는 카메라의 특성과 그 다음에 기하학적인 변환 관계를 확인해서 다음 같은 수식을 통해서 수식을 구현하였으며 각각의 점들에 대해서 이를 적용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해서 실제로 변환을 시켜보았습니다. 어, 그 변환 관계를 보게 되면 아까 얻은 depth map을 가지고서 이게 depth map 중에서도 복도 영역만 추출하여 복도 영역을 이렇게 변환한 건데, 건데요. 어, 저희가 보고자 하는 것은 어, bird's eye view이기 때문에 어, 위에서 내려다본 듯한 그 즉 와이제트 plane에 평, 투영한 그 결과만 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얘가 위로가 X, 이쪽이 이쪽이 Z, 이쪽이 Y인데요. 보게 되면 저희가 시선 방향 쪽이 Z 방향이고 양쪽 방향이 Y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도가 이렇게 앞으로 쭉 있으니까 이렇게 대충 복도가 앞으로 쭉 나온 형태로 보이게 되면 이렇게 보았을 때도 복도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얘는 앞에서 본 건데 살짝 변한 게 살짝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어 얘는 YZ 저희가 보고자 하는 어떤 와이제트 plane에서 본 걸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좀 찍을 거. 어, 아닌데. 어떻게 하는
즉 살짝 이게 convex한 왜 사실 linear하게 나와야 될 거라고 예상이 되지만 어떤 저희가 상대적인 depth 값을 얻어서 그걸 전처리하는 과정에서 어쩐 살짝 비율이 보존이 안 됐다는 그런 이유 등으로 살짝 convex하게 나온 형태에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위치론적인 그런 관계는 전체적으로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변환을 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변환을 직접적으로 다 하기 전에 선행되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모든 점에서 변환을 다 진행하기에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 굉장히 코드도 비효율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그 변환 행렬을 직접 정해주고 싶었는데 이런 변환 행렬을 직접 정해주기 위해서는 최소한 네 점에 대한 변환 관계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상에서 적절한 네 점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아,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냥 아무런 네 점만 잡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아무런 네 점을 잡게 되면 발생할 수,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전처리한 과정에서 depth map이 전처리 과정에서 사실 이게 위치 간격을 보존한다고 해도 굉장히 가까운 점들끼리, 예, 이런 가까운 점들끼리 하게 되면은 여기 실제 여기에서는 거의 같은 점을 치부하게 되거나 이런 식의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렇게 변환한 관계에서의 오류를 네 개의 점을 적절히 잘 떨어져 있는 네 개의 점을 잡아줌을 통해서 이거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어, 이 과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그 저희가 얻은 마스크된 이미지에서 겉에 테두리 부분을 contour를 잡아서 이거 감쌀 수 있는 이 최대로 큰 어, 이거에 외접하는 직사각형을 선택을 해서 이 직사각형 내부 중에서 이 복도 영역에 해당하는 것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 영역을 잡아서 다음과 같이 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네 개의 선택한 점에 대해서 아까 구한 그 앞에 수식 있죠? 이 변환을 적용시켜서 네 개의 변환 대응점들을 구하게 계산했습니다. 그럼 이 대응한 네 개의 대응점으로 저희는 homography matrix를 계산할 수 있었는데, 구할 수 있었는데요. 어, 어떤 이미지상에서 유, 브이에 해당하는 지점은 이 homography matrix와 어, 곱셈을 통해서 이런 와이제트 일이라는 어떤 삼 바이 일 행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저희는 모든 점들을 다 한 번에 homography matrix 통해서 대응시킬 수 있게 된 것이 대, 대응시킬 수 있게 된 것이죠. 실제로 네 개의 점들을 찍었을 때 이것을 homography matrix를 이용해서 변환해서 와이제트 plane에 치환시킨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위치 관계를 명확하게 보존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걸 이런 점 이런 과정을 나머지 나머지 이 복도상의 나머지 지점에서도 반복하였으며, 왼쪽에 이미지가 들어왔을 때 다음과 같이 위에서 내려다본 듯한 bird's eye view의 변환을 보여주었으며, 이것을 마스크 이미지에 대해서도 적용시켜 보았을 때 다음과 같이 저희가 원하고자 하는 어, 복도 영역의 공간을 위에서 내려다본 듯한 bird's eye view로 제공하는 촉각 지도를 다음과 같이 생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영상을 보게 되면은 초반 부분에는 살짝 잘 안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왜 앞서, 앞서 얘기하자면 이미지, 그 다음에 bird's eye view, 그 다음에 마스크된 복도 영역을 마스킹한 bird's eye view입니다. 그래서 어, 앞부분은 살짝 잘 안되는 것 같긴 한데 뒷부분에 대해서는 잘 상황이 좀 적용, 잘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 좀 잘 되는 상황인데, 상황 중 하나인데, 이렇게 이미지가 왔을 때 얘를 위에서 내려다본 것처럼 실제로 변환시켜주고, 복도 영역도 이렇게 위에서 이, 이 복도 영역 내에 해당하는 것도 이렇게 변환시켜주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앱에서는 이거를 직접 복도 영역 클릭하면 진동하지 않고 복도 영역이 아닌 과정을 클릭하면 진동하는 형식으로 어, 생각을 하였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다음으로는 계단의 개수를 사는, 세는 알고리즘에 대한 것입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계단 이미지가 있을 때 계단이 몇 개 있는지 알려면은 우선은 계단을 전처리해야 되는데요. 우선 Gaussian blur로 이미지를 깔끔하게 하고 Canny edge로 윤곽선을 따줍니다. 그 다음에 Hough line, Hough line으로 그 선 여러 선들의 기울기를 얻어내서 계단이 얼마나 회전되는지 그 알아내가지고 그만큼 회전시켜서 잘 되게 만듭니다. 이미지가 있으면은 여기 픽셀들의 가로합을 다 계산을 하고 그 이 가로합들의 변화량을 다음과 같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계산해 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변화량의 피크점을 계산해 가지고 나온 그 피크점이 계단의 개수가 됩니다. 보시면 이 피크점이 열 개가 나왔는데 이 계단을 잘 세보면은 열 개가 나오는 것을 보아 잘 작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톱다 어플리케이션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 구상한 것입니다. 이렇게 먼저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봤었는데 저희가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맵이 나오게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저희 미리 사진을 미리 찍어놓은 것을 올려놓은 것인데 길인 부분을 누르면은 진동하지 않고 길이 아닌 부분을 눌렀을 때는 휴대폰이 진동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저희는 파이썬을 이용해서 최종적인 안드로이드 앱을 만들려고 했는데 우선은 pyjnius랑 그리고 파이썬 지유아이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안드로이드에 가장 적합한 티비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TensorFlow로 모델들을 학습했는데 이렇게 Keras 모델을 TensorFlow Lite 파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TensorFlow 파일을 일단은 TensorFlow Lite 파일로 바꾼 다음에 TensorFlow Lite 모델을 불러오는 코드입니다. 이렇게 해서 불러와서 안드로이드에서 잘 작동시킬 수 있, 잘 작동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빌드 과정에서 에러가 떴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U-Net 파일을 불러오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저, 저희는 컴퓨터에서 대신 작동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얘가 지금 변환된 이미지인데 여기를 클릭했을 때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뜨면서 어, 길인 부분이라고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진동하지 않고 여기는 색깔이 영영영으로 여기는 진동합니다. 길이 아니니까.
네, 지금까지 저희가 올해 와서 이 학년 동안 알앤이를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 발표를 드린 거고요. 사실 이 알앤이를 진행하면서 몇 가지 아쉬웠던 점이 있었습니다. 앞서서 저희가 뭐 네 개의 점을 지정하는 알고리즘을 해주는 등 이런 식의 한 것은 사실 저희가 사용했던 그 depth estimation 모델이 어떤 상대적인 depth 값을 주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따로 처리를 해줘야지 실제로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scale ambiguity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scale ambiguity 문제를 조금 해결하고자 어, 실제 커뮤니티 사이트에도 좀 올려보고 이런 딥러닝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커뮤니티에 들어가서도 질문을 좀 해보는 해보면서 조금 어떤 좀 답을 좀 얻어서 조금 어떻게 해볼까라는 고민도 조금 해봤었고, 그래서 여기서 답변해준 것처럼 좀 더 어떤 sparse한 depth information을 좀 로스를 좀 추가해서 극복한다든지 혹은 다른 PoseNet이나 DepthNet을 같이 사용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극복한다는 식의 어떤 계획을 좀 갖고 있습니다. 또한 방금 저희가 진행한 연구를 보게 되면은 되게 한정적으로 보일 거예요. 교내에서도 특히 복도만 인식하는 모델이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라고 하지만 저희는 지금 기숙사 있는 학교에 살기 때문에 간단한 상황에 대해서만 일단 적용을 해본 것이며, 저희가 진행한 지 연구는 많은 확장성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어떤 실제 어, dataset인데요. 어떤 dataset이냐면 우리나라에서 한 사십만 건의 dataset을 가지고서 크게 구축한 사업이, 사업이었는데 어, 복도 말고도 그냥 지나가는 사진을 보게 되면 여기에서 뭐 횡단, 뭐 횡단보도는 횡단보도대로 이렇게 마스킹이 돼, 있, 돼 있고, 도로는 도로대로 이렇게 마스킹이 돼 있고, 인도는 인도대로 이렇게 마스킹이 돼 있으며, 뭐 여기는 뭐 장애인 시각장애인을 위한 보도블록까지 이렇게 마스킹이 돼 있는 이런 과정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진행한 앱에서 진동을 하냐 진동하지 않느냐 이 두 가지로 이펙트를 나타냈다면, 이런 상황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시켜서 어, 다양한 지금 내가 위치한 시각장애인이 사진을 찍었을 때 길에서도 다양한, 아 지금 얘가 인도구나 복도구나 지금 여기 시각장애인 보도가 이렇게 있구나라는 것을 소리나 진동의 세기 등을 다양하게 조절해서 더욱더 실제적으로 적용을 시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가고 싶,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확장성에 집중을 해서 했으면 좋을 것 같고, 집중을 해서 나중에 연구를 더 해서 발전시키고 싶고, 앞서 말했던 absolute한 좌표계, 그 사실 depth map을 좀 더 명확하게 얻자 하는 마음이었고, 그다음에 시각장애인이 이 앱을 처음 사용했을 때 힘들 수 있으니까 tutorial도 좀 도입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지금 유아이가 되게 단조로운데 어, 유아이를 시각장애인도 사용하기 좀 쉬운 유아이들을 유아이를 가, 유아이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안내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아까 소리를 이용, 이용한다든지 진동의 세기를 이용한다든지 식의 어, 하면 좋을 것, 방금 말했듯이 야외 공간으로서 확장 또한 진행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어, 앞서 모델에 대해서는 간단 제 대충 얘기했는데 어, U-Net 구조는 다음과 같이 뭐 인코더, 디코더, 그다음에 이걸들을 연결해준 skip layer 형태로 되어 있으며 어, 필터 수는 각각 열여섯 개, 서른두 개, 육십사 개, 백이십팔 개, 이백오십육 개를 했으며 얘는 대칭적으로 반대로 어, 인코, 필터 수를 이렇게 배치를 시켰으며 어, 여기서 저희가 학습시켜야 될 파라미터 수는 약 백구십만 개 정도였고 어, 저희가 구현한 dataset을 좀 잘 보게, 저희가 구축한 dataset을 보자면 이 train set은 천삼백칠십팔 개 샘플이었고 그래서 분류한 validation set은 삼백사십오 개의 샘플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어, 이, 이것으로 인해서 학습한 결과를 보게 되면은 이 training loss와 validation loss가 같이 떨어지는 걸 통해서 학습이 잘 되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train과 validation accuracy 또한 증가를 한 것을 보아서 꽤나 어느 정도 잘 접근했다는 것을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앞선 데이터 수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데이터 augmentation도 적용을 시켜서 데이터를 증식시키고 학습을 시켰, 학습을 시켜서 성능을 개선하였습니다. 어, 얘는 미다스 모델, 모델의 zero-shot 에러율과 스피드 에프피에스를 나타낸 것인데요. 어, 저희가 사용한 미다스 모델은 미다스 브이투 Small 모델이고 이 미다스 브이투 Small 모델이 각각의 dataset에서의 어떤 zero-shot 에러 뜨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스피드를 보게 되면 아이폰 십일 기준으로 뭐 삼십 에프피에스 정도로 작동하게 되며 안드로이드 십, 십 기준으로는 이십이 에프피에스 지피유 상태에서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님, 잠깐만 다시 떼주세요.
한 번 더 해.